오잉? 웬 영화가 갑자기? 아, 아이언맨이네? 오! 오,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어디 갔어? 어? <laughs> 뭐야 이거? 헐크인가? 초록색 보니까 헐크 같은데 여자 헐크도 있군요. 오호. 얜 누구지? 아, 엑스맨! 울버린이네요. 얘도 사라지네. 아, 이거 토르군. 아, 토르가 소환한 거네요. 마블 영웅들. 아, 이쪽은 포트나이트고 이쪽은 마블이고. 오, <laughs> 바나나 나왔어. 아, 스톰. 엄청 세죠. 스탑! 스탑! 저걸 보라고! <laughs> 뭐야, 뭐가 있는데? 아, 뭐야 얘. 엄청 세 보이잖아. 오, 넥서스 워. 그렇군요. 호호. 포트나이트가 새 시즌을 시작했어요.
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내가 이 현실을 지키기 위해 막강한 전사들을 이곳에 데려온 것은 알고 있다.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그렇군요.
이 기이한 땅의 높은 상공에서 그자에 맞설 준비를 할 것이다.
와, 완전 멋있잖아.
갤럭투스, 세계의 포식자.
아, 갤럭투스군. 제가 마블 세계관 잘 몰라가지고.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해야 한다.
허허.
스톰, 아이언맨, 미스틱, 닥터 둠, 쉬헐크, 울버린.
스톰, 아이언맨, 미스틱 누구예요? <laughs> 얘 누구지? 아, 쉬헐크구나. 그런 것도 있었구나. 울버린.
그리고 그루트다.
I am Groot.
그렇군.
<laughs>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전쟁이 이곳에서 시작된다.
오, 완전 기대되는데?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 땅을 누비며 힘을 되찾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으리라.
포트나이트 시작하길 잘했군요. 허.
힘을 다오.
오, 멋있어, 멋있어.
우리 함께 갤럭투스를 물리치고 현실을 구해낼 것이다.
오, 그럼 아이언맨 할 수 있는 건가? 헐. 안 사기가 힘들군요, 요거는. 아하, 예. 바로 구매 가겠습니다. <laughs> 좋았어. 아이언맨 등갑 장착! 아이언맨 에너지 블레이드 장착! 아이언맨 flight pack 장착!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무 멋있고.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멋있는 아이언맨 포즈. 아, 이건 배트맨이잖아. <laughs> 자, 아니야. 안돼! 내 토니 스타크가 망가지고 있어! 안돼! <laughs> 추한 아이언맨을 보여주고 말았군요. 오, 이게 아이언맨이야, 질럿이야. <laughs> 자, 이게 에너지 블레이드. 아, 왜 끊겨? 뭐야? 자, 봅시다. 토니 스타크 각성을 어딨지? 잠시만. 뭐야. 오, 뭔가 많이 변했어요, 포트나이트. 자, 토니 스타크 각성을 해야지 아이언맨, 그 빨간 아이언맨 갑옷을 다 그 수트를 입을 수 있어요. 일단은 아하, 위플래시 운전하기. 운전해서 88km의 속도를 내야 되는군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일단 그 위플래시라는 자동차를 찾으러 가봅시다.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적당한 시골에 내린 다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오, 아이언맨 멋있어. 오, 멋있어. 와, 기계적이야. 로봇의 꿈. <laughs> 자, 가봅시다. 일단은 손이 매우 아주 여성스럽게 지금 <laughs> 아주 부드럽게 펴져 있군요. 자, 이 포트나이트의 이 느린 착지는 아이언맨 수트를 입어도 어쩔 수 없군요. 아, 너무 느리고, 자, 기분이 침착해지고 있어요. 일단 저 쉴드부터 마십시다. 자, 문 열고 나가서 한번 주변 좀 보고. 아, 이 집 파밍 완전 구려 터졌어요. 자, 딴 데 가봅시다. 오, 여기 뭐야? 24시간 편의점. 아, 차다. 일단은 이 차를 운전하기 전에 편의점 들어가서 뭐 좀 있나 살펴보죠. 자, 어디선가 보물상자의 소리가 나는데, 천장인가? 허, 나의 질럿! 아, 이게 아니고 그 에너지 블레이드를 받아라! <laughs> 자, 이거는 질럿이 아니고 프로토스가 아니고 토니 스타크죠? 여기서 소리 나는 건가? 이건가? 후이! 숫! 아니네. 어디지? 보물상자의 소리가 어디서 난데 칭 하고. 아, 이건가? 자, 한번 열기 되잖아. 오, 뭐야, 잔챙이? 나한테 왜 잔챙이를 주는 거야? 자, 먹을 수 없잖아 이거. 아, 주유하고 갑시다. 자, 차야, 기름 먹자. 구. <laughs> 아이, 잠깐만. 이거 뭐야? 주유가 안 되네? 아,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구나. <laughs> 맛있죠? 맛있죠? <laughs> 자, 가봅시다. 차 타고 운전해서 미션이 88km를 내는 거예요. 근데 위플래시라는 차를 타야 되는데 이 차가 그 차인지 모르겠네. 65까지 땄어. 아, 더 이상 안 올라가네. 아, 뭐야, 저 파란 연기 뭐야? 파란 연기 있는 쪽으로 가봅시다. 이렇게 떨어져도 딱히 안 나오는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뒤집어졌어. 뭐야, 저 싸우고 있어. 안 내릴래, 나. 나 안 내려. 뭐야, 저절로 내려지잖아. <laughs> 잠깐만요. 아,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사람 있어요. 몰래 다가가 봅시다. 오, 날 못 봤어. 오, 예! 아, 이거 총 쏠 때 등에서 막 뭐 나오는구나. 뭐야, 이거 좋은 거 되게 많이 가지고 있잖아. 자, 봅시다. 이거 뭐야, 동그란 거 내가 어릴 때 먹던 그 금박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이군요. 자, 오, 요거 일단 물을 뒤집어 써야겠죠? 이거 쉴드 중요해요. 화! 싸! 화! 스타크 인더스트리 에너지 소총. 오! 와우! 전술기관단총. 이것도 가져갈까요? 일단 이거 쉴드 100이니까 버리고. 자, 봅시다. 이건 뭐 하는 거지? 실버 서퍼 뭐야? 우와! 오, 뭐야? 진짜 실버 서퍼잖아. 오, 저거 쟤 뭐야? 드론 뭐야 저거? 일단 토니 스타크의 최신 기술력을 받아라! <laughs> 오, 아이템 나오네요. 드론 잡으면은.
아, 이게 뭔가 세계관이 지금 마블이랑 막 섞여 있어가지고 저거 분명히 그 토니 스타크가 만든 드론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여기 떨어졌는데 어디 갔지? 왜 안 보이지? 자, 이럴 땐 하늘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전 이제 날릴 수 있다고요. 좋았어. 아, 이거 너무 좋다. 오, 멋있어 멋있어. 아, 여기 있네. 아하. 아, 떨어졌어. 못 먹었어. 이럴 땐 에너지 블레이드. 하! 사! 하! 아, 좋구. 뭐야? 에이, 똥템이었잖아. 갑시다. 자, 이렇게 가파른 오르막길도 실버 서퍼의 능력만 있다면 좋았어. 오, 여기 차다. 아, 뭐야, 이 차는 잠겨있고 이 차 타야겠군요. 택시. 아, 원 맞기 싫어요. 갑시다. 노래 꺼. 자, 아, 택시 너무 느리고. 50, 65. 아, 요거도 65밖에 안 나오네. 아, 도대체 그 위플래시라는 차는 어떤 차일까요? 일단 늪지대 쪽으로 가봅시다. 일단은 원 맞지 않게 안에 들어가 봅시다. 오! 황금상자! 좋았어. 이거 좀 먹고 갑시다. 내리고. 자, 과연 또 어떤 총이 들어있을까? 난 지금 거의 모든 총을 다 구했지만, 아, 딱히 필요한 게 없어요. 오, 이 차가 좀 더 빨라 보이는데? 빨간 차? 원래 빨간 차는 빠르기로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가봅시다. 과연 이 차는 50, 50 끝이야? 진짜야? 택시보다 더 느리다고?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뭔가 엄청 빨라 보여. 이 차다. 딱 봐도 이 차다. 타봅시다. 오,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부스터도 있어요. 아, 벌써 68, 69. 오, 여기에서 내리막길에서 부스터 쓰면은 88 넘어가겠죠? 해봅시다. 자, 부스터! 오, 좋았어! 호호! 아, 드디어 첫 번째 각성 미션 달성. 자, 이대로 몇 개만 더 달성을 하면은 이제, 어이, 뭐야, 사람이야. 날 쐈어. 저쪽에서 날 쏘고 있어. 감히 토니 스타크를 쏘다니. 자, 일단은 여기서 내려서 실버 서퍼의 능력으로 이 위아래를 순식간에 바꿔! 내가 아직도 저기 있는 줄 알겠지? 난 위에 있다고. 아이, 들켰잖아. 야, 아이언맨의 최신 기술력 받아라! 하! 사! 하! 이게 바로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최신 기술. 왜 발명은 스타크가 하고 우쭐대는 건 내가 하고 있지? <laughs> 자, 또 출발해 봅시다. 저 차는 기름 다 달았으니까, 아, 올라가는 건 실버 서퍼의 능력으로. 쏘! 좋았어. 오, 뭐야, 저 방금 봤어요? 저 로봇 뭐야? 로봇가 막 널브러져 있는데? 가봅시다. 이런 것도 안 가볼 수 없지. 아, 패치 많이 됐어요. 오, 뭐야 이거. 오, 막 로봇 진짜 널브러져 있잖아. 오, 아, 이거 맞으면 이거 아픈 건가? 맞아도 되나 이거? 가봅시다. 오, 뭐야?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떨어지면 설마 데미지 나는 거 아니겠죠? 자, 이렇게 안전하게 내려갑시다.
아, 여기도 있네. 호! 오, 날라다녀. 오, 와, 이거 연속으로 다 되게끔 설계됐잖아, 이거. 오, 아, 이거 잘만 타면 계속 놀 수도 있겠는데? 다시 한번 타봅시다. 하! 오! 허! 아, 아깝다. 다시 하! 아, 이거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아, 어렵네, 이거 좀. 아, 저기 어떻게 하냐? 저의 실버 서퍼의 능력으로 가야겠군요. 하! 아, 이거 너무 가버렸다. <laughs> 너무했잖아. 강도를 조절하라고. 아이언맨 너무 막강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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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에 어디로 가는 거야? 오, 잠깐만, 잠깐만. 어디 차 소리 나. 어딨어? 사람이었다고, 사람! 어디야? 인간 녀석 어디 있냐고! 마치 인간이 아닌 것처럼. 토니 스타크쯤 되면 반쯤 로보트죠? 아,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있어요. 일단 이 로보트 발에 숨읍시다. 아, 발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 기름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치사하게 자동차를 타고 다니 이 녀석. 자, 덤벼보라고. 난 너에게 치지 않아. 나에겐 실버 서퍼의 능력이 있으니까 말이지. 하하하하. 아, 이 로봇 얼굴 멋있는데? 자, 받아라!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최신 기술. 하! 하! 사! 하! 호! 하! 자동차에서 불이 나기 시작했군. 후후, 어리석은 녀석. 아, 사라졌네. 어디 갔지? 아, 저쪽에서 한 명 깨꼬닥 시키고. 아, 저 녀석도 실버 서퍼의 능력을 가지고 있잖아. 뭐야, 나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었어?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laughs> 자, 한 번만 가만히 있어봐. 뭐 먹느라 한 번만 가만히 있는 순간 내 녀석의 뒤통수에 나의 엄청난 걸 엄청나게 해주도록 하지. <laughs> 자, 너무 잔인한 말이라서 아예 안 맞았네. 아, 이거 저격 맞추기 힘들어요. 오, 사람 갑자기 옆에서 쏴. 뭐야? 와, 쟤 뭐야? 와, 뭐야? 저거 뭐야? 저것도 이상한 추가된 능력인가 본데? 도망가자, 도망. 오! 오! 나보다 좋은 능력. 얘 또 뭐야? 얘 내가 뒤에 있는지 모르나 보다. 받아라! 전술기관총 별로 안 좋잖아. 그냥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최신 기술을 <laughs> 처음부터 쓸걸. 아, 이것도 맞추기 힘들어요. 아, 자. 일단 도망이다! 좋았어. <laughs> 오, 여기 뭐야? 왜 불나고 있어? 와, 잠깐만. 오, 아, 여기 뭐 올라오고 있어. 잠깐만. 야야야, 멈춰! 그만 날아가고 싶다고. 아, 점점 밤이 오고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저 위에도 사람 있어. 하! 나의 레이저 총! 레이저 일자로 잘 나가니까 멀리 있는 사람도 맞추기 편해요. 일단은 어우, 뭐야? 오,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최신 기술이 날 공격하고 있잖아. <laughs> 잠깐만. 갑자기 신무기까지 안 돼. 도망가. 아, 진짜 실버 서퍼의 능력 없었으면 전 진작에 깨꼬닥 했겠죠? 아, 저 위에서 쏘고 있구나. 여기 누구 깨꼬닥 했어. 일단 손에 숨어. 자, 약 있다, 약. 약을 가지고 손바닥 밑에서 먹읍시다. 제발. 아무도 날 쏘면 안 돼. 제발 아무도 쏘지 마라. 내가 여기 있는 거 아무도 몰라야 돼.
4초, 3초, 2초, 1초. 좋았어. 이 녀석들아, 난 다 회복했다. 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일단은 다시 무기를 바꿉시다. 저격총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오, 황금 저격총. 오, 뭐야, 짱 세 보이잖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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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안돼. 저 최신 무기 뭐야? 오, 완전 무서운데? 이상한 초록색 막 날라오는 거? 일단은 원 안으로 들어갑시다. 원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생각해봅시다. 후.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어디, 어디. 날 쏘는 거야? 어, 저 녀석. 헐, 헐. 나의 레이저 총. 어, 허, 서, 허이, 허이. 어, 멋있어, 멋있어. 뭔가 얼굴 옆모습이 멋있어. 아, 깔끔하게 잡았죠. 좋아요. 자, 일단 쉴드가 있나 좀 수거 좀 하러 가봅시다. 어, 뭐야, 없죠? 오호. 오, 뭐야, 쟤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먹으러 온 건데, 친구야. 내 녀석은 가만두지 않겠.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나 왜 춤춰 갑자기? 야, 나 뭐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춤춰. 어이, 싸워야 되는데? 다시 한번. 어, 야, 뭐야, 왜 나 춤추냐고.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이, 아이언맨? 실망이 크다, 아이언맨. 어? 일단 도망가서. 아, 쟤 무슨 이상한 능력 있나? 막 그 댄스 댄스의 열매 같은 거 먹은 건가? 아, 일단 이 건물 안에 제발 붕대나 또는 뭐 치료템이 있길 바라면서. 아, 없죠? 아, 이번엔 바닥을 봅시다. 하! 아, 좋았어. 마침 딱 있어요. 이거 먹고 치료를 합시다. 헉, 뭐야, 잠깐만. 3명밖에 안 남았어. 여기 한 명 있어. 뭐야? 어, 설마? 이거 치료만 끝나면 1등 가능한 거? 어, 쟤네들 싸우고 있어. 좋아. 오! 지금부터 서로 깨꼬닥 시켜라. <laughs> 자, 아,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만 딱 싸움 끝나자마자 쏘면 되겠죠? 아, 근데 어딘지 모르겠네. 이거 도와줘야 되나? 아, 저 녀석 그 녀석이잖아. 이상한 신무기 들고 있는 애. 얘는 엄청 혼자 당하고 있군요. 쟤를 도와줘야 되나? 어떻게 하지? 아, 이 친구 어떡하지? 쏠까? 말까? 쏠까? 아무리 봐도 얘 위험해 보이는데? 쏘자! 아, 이게 빗나갈 수밖에 없었죠. 다시 한번! 아, 누굴 도와줘야 돼? 어이, 뭐야? 깨꼬닥했어. 뭐야? 저 신무기 들고 있는 애가 이겼잖아. 아, 나무가 널 살렸다. 야, 그루트가 널 살렸다. 자연이 널 살렸다고! <laughs> 오. 아, 오, 뭐야? 오, 피했어. 엄청나잖아. 오! 아! 저 친구만 죽이면 1등이에요? 자, 침착하게 저격을 해봅시다. 받아라! 오! 좋았어! 호호! 빅토리 로얄! 자, emote 한번. 아, 아니, 이런 추한 게 아니야. 좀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런 게 아니야. 후! 하! 좋았어. 아, 너무 좋고. 우후, 1등 신나요, 신나요. 자, 아이언맨 수트 그 미션은 다음에 계속 해봅시다. 자, 그럼 다음까지 안녕.